이게 뭐야? 원숭인가? 이상해 보여. 보고 있어봐. 예이, 헤이, come o 예! 예이, 헤이! 어허이! 비 o m e o 왠지 마음에 안 들어. 재밌어? 신난다고? 응, 그런가. 뭐, 그렇다고 말할 수도 있나? 원숭이 프린세스도 귀여운걸 어? 어 원숭이? Yeah, hey, yeah, hey, yeah, hey, yeah, 왜그 원숭이가 hey, 생각나는 baby. 거지? Yeah, hey, on, 애들도 baby. 이상해 yeah. 그런 걸 보고 어떻게 귀엽고 재밌고 신난다고 할수 있지? 난 이해 못하겠어 yeah, hey, yeah, hey, 70%인데도 안 팔리네 yeah, hey, on, 하긴 이런 게 팔릴 리가 없지 yeah, hey, come on, baby. 어? 해나 좀 빨라니까! 뭐 먹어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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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자 버리겠어! Hey, g e o r g e come on! Hey, g e o r g e come, come on. on! Come on, baby! Hey, j e r g e come on! 어, uh, uh, 네, 예, uh, yeah, uh, yeah. hey, come on, baby! <laughs> oh no! Come on! C come on! Come on, baby! Hey, 잡고 나오지 말라고! 저, 저수! Yay! Hey, come on, baby! Yay! Hey, come on, baby! Yay! Hey, come on, baby! 그리고 제일 짜증나는 게저 이상한 춤이야. 왜 저렇게 흐느적거리냐고. 응? 어? 그래서 재밌는데. 어. 쓸데없이 영어 발음도 좋아. 그것도 마음에 안 들어. 나도 전쳐야지. 우리 우리 우리. 짱구랑 비슷하다는 것도 짜증나. 하는 짓이 똑같잖아. 우리 우리 우리. 사흠으였어 엄마가 으흠, 먹고 사주셨어. 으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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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역시 다시 봐도 참...